짜장짬뽕티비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, 브이아이피 회원 등급, 브이브이아이피 회원 등급으로 어, 세 개로 나눠지고 있고요. 당첨 조합 번호를 어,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네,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짜장짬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천백이십칠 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, 세로 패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난주차 천백이십육 회차에서는 단번대에서 사 번, 오 번, 구 번 삼 수가 나와주었고요. 십일, 십일 번이 십 번대 한 수, 이십 번대 전멸, 삼십 번대에서 삼십칠, 사십 번, 사십 번대 전멸이 되었습니다. 네, 지난주차 단번대에서는 단번대에서 삼 주간 출연, 십 번대 사 주 출연, 이십 번대가 육 주 출연하고 전멸, 삼십 번대 칠 주간 출연, 사십 번대 전멸이 되었었고요. 어, 이번에 천백이십칠 회차 같은 경우에는 삼 주간 출연 중인 단번대에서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한번 뽑아보고 있습니다. 네, 단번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십일 회, 칠십일 회 이렇게 전멸이 되었고요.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, 네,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삼 번, 사 번, 오 번 그리고 칠 라인까지 전멸이 되었고요. 일 라인 같은 경우에 삼 주 동안 출연, 이 라인이 사 주간 출연, 육 라인이 이 주간 출연이 되었습니다. 네, 이번 천백이십칠 회차에 일 라인과 이 라인 삼 주, 사 주간 출연 중인 일 라인과 이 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한번 보고 있고요. 일 라인은 백이 회, 이 라인이 구십육 회로 전멸 횟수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그래도, 어, 일 라인이 두 번째로, 이 라인이 세 번째로 많이 전멸이 되었던 구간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. 세로 패턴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일 라인, 삼 라인, 육 라인, 칠 라인 네 개 라인에서 전멸이 되었습니다. 이 라인이 삼 주 동안 출연, 사 라인 이 주 출연, 오 라인이 사 주간 출연. 이렇게 해서 천백이십칠 회차에서는 사 라인과 오 라인을 전멸 예상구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사 라인 같은 경우에는 백칠 회, 오 라인이 백십삼 회로 전멸이 되었던 횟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로 패턴 사 라인과 오 라인, 가로 패턴 일 번, 이 번 라인, 보로대 전멸, 어, 단번대까지 전멸 예상 구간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. And when we touch, you come to life.